네, 온코크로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네, 불장길입니다. 제가 4월 16일 날 영상 찍어서 이 윗꼬리 달렸을 때, 그쵸? 이 윗꼬리 달렸을 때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하실 것 같아서 바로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다시 신고가 추세 보자. 절대 재료 소멸이 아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더 눌러준다면 오히려 기회다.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제 영상 지금 채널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영상 채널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잠시 제가 해드렸던 말 한번 15초 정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지금 눌림목은 아주 어쩌면 더 타점을 매수할 수 있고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비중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사실상. 그쵸? 이런 윗꼬리를 굉장히 두려워하시고 무서워하시는데 지금 현재 이제 증시가 빠지면서 같이 밀린 부분이지만 오늘 시장 좀 밀린 종목들 많이 보이고 있죠. 밀린 부분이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다시 반전에 집중하셔야 된다. 다시 반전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고점 이후의 기술적 반등, 이 양봉 움직임에서 저의 시그널이 나타냈을 때는 추가적인 어떤 상승, 모멘텀, 동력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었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상한가까지 탄력적으로 나와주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도 저의 시그널이 나타났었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또 나타났어요. 저의 시그널이. 이게 세력 움직임인 거예요. 세력 움직임이. 세력이 여기 밑으로 더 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겠죠. 예, 세력 시그널이 포착된 부분이기 때문에 상한가 바로 나와주면서 지금 수급 이탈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혀 보이지 않고 모멘텀들 체크해 드렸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 동력은 확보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2,000원 중심 전후로, 12,000원 중심의 전후로 지지 구간 체크해 드릴 거고요. 상한가 이후에 전고점 구간까지 터치하고 다시 눌림목 완성을 두고 지켜보면서, 그쵸? 눌림목 완성을 두고 지켜보면서 신고가 추세, 여러분들 신고가 추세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신고가 추세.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습니다. 그쵸? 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전 영상도 제가 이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한 차례 어제까지 눌러주는 모습 보여줬었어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그 영상 통해서는 12,000원 지지를 말씀드렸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뭐 실시간 리딩이 아니잖아요. 실시간 리딩이 아니라 유튜브로 영상 참고하셔서 활용할 수 있게 올려드리는 이제 정보성 내용들이 담아져 있기 때문에 최대한 눌릴 수 있는 눌림폭을 좀 더 드린 거죠. 예, 좀 더 드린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 저한테 저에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는 투자자분들께는 제가 구독자라고 입력을 해요. 이거 제 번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위에 번호. 제 번호인데 구독자라고 이제 저장을 해두거든요. 그래서 단체, 저 무제한 이제 단체 문자를 쓰는데 단체로 세력 신호 이렇게 해서 그 종목명과 가격 구간, 그리고 지지 구간, 그 대응 라인 이렇게 해서 이제 체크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투자자지만 투자자분들이 충분히 그 가격 구간과 제 영상 플러스 영상도 참고해 드리고 있잖아요. 같이 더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영상을 보고 흐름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상 수익 전환이 됐을 때는 뭐 이 정도만 먹고 팔아도 뭐 thank you지 이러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사실 더 비싼 가격에 파셔서 더 큰 수익 얻으시라고, 더 큰 수익 얻으시라고 매도 가격에 더 집중을 많이 해요. 매도 가격에. 매도 가격에 더 집중을 하고 매도할 때는 이제 저 매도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먼저, 그쵸? 제가 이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님이라고 이제 칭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더 많이 수익 보시라고 먼저 사인 드리면서 신호와 내용들 체크해 드리면서 이제 물량들 정리하면서 한 번 더 이제 영상 비중 정리하면서 이제 영상 체크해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최대한 상세히 어떤 정보성을 두고, 예, 저희 채널 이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라서 상세히 체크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거 체크해 드렸던 13,000원에서 12,000원 가격 구간을 두고, 예, 17일 날, 17일 날 발송해 드렸어요. 단체 문자로. 예. 단체 문자로 발송해 드렸고, 저 온코크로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눌림목이 기회다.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추가로 눌림목이 기회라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이거래일 안으로 타점 완성될 거다. 이거래일이 오늘 금요일이죠. 예. 그러니까 이번 주 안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3, 4일에 쇼부 볼 수 있는 타점 드린다고 했어요. 예. 3, 4일 만에 쇼부 볼 수 있는 타점. 예. 단기 트레이딩 들어가자. 단기 트레이딩. 예, 단기 트레이딩 들어가는데 이게 신고가 지금 이제 신고가 구간이잖아요. 이 신고가 구간에서 움직임 체크하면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추가적인 랠리 같이 준비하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 추가로 2편을 올려드리는 부분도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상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 출신으로 이제 워낙 뭐 세미나나 IR이나 여러 가지 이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정보성, 예, 이상한 너무 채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정보성을 집중하면서, 예, 저희 무료로 제가 공부한 내용 나눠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나눠드리면서 한 가지 약속한 부분이 뭐냐면은 계좌를 거짓으로 만들지 말자. 예, 거짓이 아니고 확실한 진짜 불장킨답게 제가 이름 지은 것도 정말 빨갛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예, 어떻게 보면 같이 공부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주주 여러분들 같이 저와 공부하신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저희 구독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그 기술적인 부분도 트레이딩 기법 같이 말씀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뭐 제가 뭘 뭐 크게 뭘 얻거나 막 이런 욕심에 이런 채널을 지금 시작한 거는 아니고요. 예, 채널 시작한 건 아니고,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뭐 지금 뭐 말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지금 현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소통하고 수익 보면서 다만 이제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 눌러주시고 딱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 네. 그거 지금 이제 부탁드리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렇게 저와 같이 수익을 이끌어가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단기성의 영상도 단기성 매매를 둔 영상도 이제 준비하고 있지만 100%, 200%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스윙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종목들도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 드릴 예정에 있거든요. 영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꼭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집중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온코로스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온코로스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투자자분들 첫 영상 통해서는 12,000원 구간까지 지지를 말씀드리면서 눌렸다가 갈 거라고, 반전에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었어요. 반전에 집중하라고. 반전에 집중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솔직히 이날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날은 증시가 하락했어요. 예, 1.8%, 1.9% 막 이렇게 하락했었는데 지금 증시가 이제 관세 등등 이제 노이즈 엮이면서 협상 과정에서 굉장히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700선 중심으로 움직임 체크하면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 수급 움직임, 그리고 제가 또 뭐라 그랬죠? 세력.
세력 움직임을 중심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지금 제가 매도 시그널, 매수 시그널 이렇게 저만의 시그널을 두고 지금 투자자분들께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화살표 나온 구간 지금 이제 확대하시면 이제 보이시죠? 아니면은 가로로 핸드폰을 보셔도 가로로 영상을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지금 화살표가 뜬 구간에서 지금 여기 신호가 딱 잡힌 구간이거든요. 여기 신호가 딱 잡힌 구간인데 제가 이 수급선이 이렇게 모아지면서 다시 이 빨간 선이 돌파, 상향 돌파하는 움직임이 포착되면 이 세력 움직임이 딱 떠준다고. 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 신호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저만의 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분봉 차트로 저희 그 구독자분들께 따로 영상 올려드리죠. 거기에서 이제 형광색 그 진한 선 있잖아요. 그 부분을 강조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13,000원에서 12,000원 이 지지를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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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전이 나올 수 있는 방향성을 두고 신고가 잡으러 갈 거라고 체크해드린 부분이에요. 지금 16,100원에서 전고점, 그쵸? 지금 오늘 15,900원, 그쵸? 20% 넘게 엄청 급등했어요. 오전장에서. 근데 전고점 매물 소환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전고점 매물. 전고점 매물 소환한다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이 구간에서 어디에서 지금 절반은 어제 쌓인 대로라면은 수익 확보하셨을 거예요. 수익 확보 하셨을 거예요. 그쵸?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절반은 수익을 확보하셨을 텐데, 절반은 수익 확보하셨을 텐데, 지금 첫 온코크로스 영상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디에서 매수하고, 나 아직 안 샀는데 어디에서 지금 타점을 봐야 되지, 그쵸? 그리고 또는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안에서는 그럼 어디에서 팔아야 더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지? 궁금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매도는 저와 같이 파시면 됩니다. 예, 말씀드렸죠? 저와 같이 파시면 되고 지금 절반 날렸어요. 절반 확보했어요. 저희 우리 구독자분들만, 그쵸? 우리 구독자분들만 절반 확보했고 추가적으로 다시 현 비중을 그대로 담을 수 있는 타점 오늘 오후, 그쵸? 오늘 오후 그리고 월요일 오전에 다시 또 체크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신고가 오후장에서 한 번 더 알림 문자 서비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네, 왜 드리냐? 오늘 오후장에서는 왜 드리냐? 오후에 분봉을 딛고, 분봉을 이렇게 딛고 다시 종가 기준으로 종가 관리, 종가 작업하는 움직임이 세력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종가. 그래서 보통 예전에 종가 베팅 많이 하기도 했는데 종가 베팅이라고도 하죠. 근데 종가 베팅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세력 움직임이 포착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화살표 뭐 움직이는 딱 방향성을 두고 딱 그 움직임이 딱 포착되는 구간이 있어요. 네. 그 구간에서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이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움직임, 여기 상한가 나와줬던 이 지금 화살표 쏘아 올린 거 보이시죠? 이 구간.
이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 9,000원과 이 8,000원, 이 저점, 이전 저점을 두고 기준으로 여기 윗꼬리 달렸던 움직임을 두고 이 9,000원, 9,000원 중심에 다시 지지력을 시도하면서 12,000원 돌파 움직임, 그쵸? 12,000원 돌파 움직임을 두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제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우리 구독자 영상에는 그래서 추가적으로 투자자분들 첫 영상에는 12,000원까지 지지를 말씀드렸던 부분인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쵸? 여전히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세력들은 숨어 있어요. 네. 여기에서도 세력들이 이탈하는 움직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전고점 매물도 소화하면서 여기에서는 딱 차익 매물, 차익 실현 움직임들 나오면서 쌍봉을 이루는 그런 모습 조정이 나타났었죠. 근데 이번에는 다르다. 네. 여기에서 이제 모멘텀 제가 16일자 영상 찍어드리고 이제 1일 전에 그 영상 올려드린 부분 있죠? 예, 그 부분 영상 참고하시면 투자 모멘텀도 체크해드렸었거든요. 그 모멘텀을 이제 확보한 부분이고, 모멘텀을 확보하면서 지금 12,000원에서 13,000원 지지력을 시도하고, 그쵸? 이 네모 박스 지지력을 시도하면서 신고가 추세, 제 예상대로 움직임, 반전 움직임이 나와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말대로, 그쵸? 3, 4일 만에 쇼부 봤죠? 끝났죠? 16일 날, 그리고 18일 날, 딱 신고가 움직임하면서 오늘 20% 넘는 VI 발동 걸리면서 강한 움직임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매물 소화하고 추가적인 흐름에 대해서 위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매도 집중하게, 매도에 굉장히 집중할 거예요. 매도 집중할게요. 매도 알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고가 추세에서도 목표가 1차와 2차 같이 나갈 거예요. 네. 매도 저와 함께 해보시면은 큰 수익률 극대화, 이미 수익이시겠지만 이미 20% 넘는 단기간에 수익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네, 저와 함께 같이 하시죠. 예, 그래서 온코로스, 바로 제 예상대로 흐름 나와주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꼭 필수 시청하시고요. 계좌 같이 불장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세력 신호는 정확하다. 네, 정확하다. 그리고 의료 AI를 두고 내용들 이제 체크해 드렸었잖아요. 샘 알트만이 이제 의료용 챗 GPT를 만들고, 그래서 트럼프가 또 스타게티드 그 의료 산업을 두고 이제 발언한 부분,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엮이면서 AI 산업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들을 두고 모멘텀 체크해드리면서 온코로스에 대해서도 간략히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지금 정확한 타점이 아닌 거예요. 네. 지금 나오다가 딱 나가잖아요. 지금 파란색 선 보이시죠? 파란색 화살표 보이시죠? 같이 나타나죠? 나간 거죠. 들어오고 나간 거예요. 아, 아니네. 이 타점 아니네. 그죠? 조금이라도 수익 보고 바로 나간 거죠. 네. 그래서 다시 이 타점에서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은 엄청난 강한 수급을 확인했어요. 저는 금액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얼마나 지금 물량들이 수급 움직임이 들어오는지에도 굉장히 집중하고 있고 거기 강한 흐름을 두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저희 첫 구독자분들에는 상한가까지 움직임을 미리 예상시켜 드렸고요. 미리 예상시켜 드렸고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2타점에서 영상, 첫 영상, 온코로스 이 채널에서는 첫 영상인 거죠. 온코로스 1편 올려드리면서 지금 소멸 아니고 단기 변동성이라고 분명 말씀드렸고 이 단기 눌림목을 주시하시면서 기회라고 생각하시라고 반전 나올 거라고. 그러고 나서 알림 문자 서비스 단체 문자로 문자 알림으로 단체 서비스로 곧 반전 나온다고 이번 주, 그쵸? 이번 주 안으로 움직임 집중한다고 말씀드리면서 가격 구간 체크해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13,000원 구간 중심의 지지력 확인하면서 오늘 움직임 나와주었고요. 이 정도 탄력이면 제가 12,000원의 돌파 시점을 이날 첫 구독자님께 말씀드렸었는데 돌파해주면서, 그쵸? 돌파해주면서 추가적으로 최대폭으로 눌릴 수 있는 구간이 12,000원을 두고 첫 영상에서 12,000원 지지를 두고 이제 체크하셔라. 관심 종목이라도 두셔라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13,000원, 어제자죠. 어제자 이제 13,000원을 두고 집중하셔야 되겠다. 네, 그래서 타점, 진입할 수 있는 타점 가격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13,000원에서 지지력이 이거래일에 눌림목 이후에 반전 흐름이 나와줬잖아요. 탄력적으로 아직 여전히 살아있다. 이걸 증명하는 거예요, 사실상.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쩌면 지금 구간이 더 중요할 수도 있죠. 예. 왜 매도가 중요한 거예요? 매도. 매도가 더 중요해요. 매수도 그렇죠. 솔직히 매수는 제 종목은 다 대응 라인이 있습니다. 다 대응 라인이 있어요. 다 대응 라인이 있는데 왜냐면 추가적으로 더 비중 확대하거나, 그쵸? 예. 왜냐면 세력 신호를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근데 이제 매도가 다들 다 어렵다고 하잖아요. 저는 확실한 매도 타이밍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고점 구간에서 일부 먹고, 예, 신고가 추세를 두고 집중하면서 윗꼬리 나타나고 오후장에서 가격 구간 체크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늦게라도 제 문자를 통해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투자자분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투자자분들은 제가 바로 월요일 오전도 당연히 전체적으로 발송하겠지만은 월요일 오전 말고 오늘 시외까지 움직임들, 예, 체크하면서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따로 보내드릴게요. 예, 그렇게 해서 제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불장을 만들어봤으면 좋겠고요. 제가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2편도 다시 온코로스 체크해드리면서 다음 영상 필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온코로스 주주분들 오늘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신고가 움직임을 두고 매도 타이밍 집중해 봅니다. 네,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